낙하산은 이제 100% 100, 예, 100.
이거 100% 펴지나요? <laughs> 아니, 99.9% 펴지는 건가요?
아, 펴지죠. 펴지는데 예를 들어서 뛰어내릴 때 동작이 잘못되거나 포장이 또 완전 완벽하게 포장을 해요.
네.
낙정대에서 정말 숙달된 병사 우리 부사관 분들이 정말 이게 생명에 달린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거기 뭐 모래나 먼지 털까지 전부 다 완벽하게 하거든요.
네.
하는데 그런데도 정말 만에 하나 또 일어날 수가 있는 사고에 대비해서 예비산이라는 게 있죠.
네.
이제 주낙하산 같은 경우는 조정이 가능해요.
네.
뒤에 기공이 열려있기 때문에 낙하산은 무조건 앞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바람을 제가 맞으면서 떨어져야 되거든요.
네.
내가 만약에 등으로 바람을 맞게 되면 이게 속도가 엄청 빠르게 직진해버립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바람을 맞아야 정확하게 밑으로 천천히 떨어지는 거죠. 만약에 낙하산이 안 펴졌다, 밑에서 지상훈련 엄청 하거든요.
네.
그래서 자꾸 땡기고 풀어야죠.
네.
풀어서 이제 나오는 이 낙하산은 색깔이 하얘요.
네.
특전사 노래 중에서 하늘의 백장미라고 이런 노래도 있는데 그 낙하산은 조정줄이 없어요.
네.
그 대신 조정줄이 없기 때문에 바람에 의지해서 그냥 이게 가는 대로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약간은 위험하긴 위험하지만 그래도 살려면은 펴야죠.
네. 네. 요거는 생존을 위한 거고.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경우도 있죠. 주낙하산이 펴졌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전거를 맨날 연습하면 그 자동적으로 다리 굴러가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밑에서 하도 이 연습을 하니까 뛰어내리자마자 막 땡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이게 밑으로 툭 떨어지거든요. 이게 밑으로 쭉 쳐지거든요.
네. 네.
내려오면 욕 엄청 먹죠. <laughs> 그런 경우도 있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707 대테러 특수임무대대에서 근무를 하다가 나와서 지금은 이제 후배들을 양성하고 있는 부사관 장교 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필기, 체력, 면접을 준비를 시켜주고 자격증까지도 챙겨줘서 이렇게 하고 있고, 김강산 대표입니다.
네. 자격증도 필요해요? 군대 갈 때?
그럼요. 국가자격증도 있고 무도단증, 컴퓨터 관련된 자격증, 이러한 부분들이 사회에서도 필요하지만 군에서도 필요한 부분이 있으니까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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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갈 때?
예, 가산점이 있습니다.
그럼 지원할 때 가장 가산점 많이 받는 자격증들은 뭐뭐 있어요?
일단 뭐 기능사 자격증, 기사 자격증 뭐 이런 부분들이 가산점은 제일 많고, 예를 들면 굴삭기 기능사, 지게차 기능사 그런 것들 있잖아요.
기능사 기사는 뭐예요? 아, 네.
각 병과별로 해서 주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군복무는 몇 살 때 하신 거예요?
21살 때부터 시작을 했고 03년도에 입대를 해서 8년 몇 개월 정도 하다가 이제 전역을 했죠.
네. 그러면은 거의 20대를 군에서 다 보내셨네요? 아, 네.
네, 20대를 다 보냈고 30살에 전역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군대 가실 때 어떤 계기로 특전사 지원하신 거예요?
대학교 1학년이었던 02년도 때 월드컵 분위기가 엄청 들끓었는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연평해전이 일어났고, 그때 이제 저도 한번 빡세게 한번 가서 정말 제대로 한번 해보자 해서 해병대를 지원했는데, 고등학교 때 수능을 치고 난 다음에 이제 학교를 제가 아르바이트 한다고 안 갔는데 그런 출결 부분에서 걸려가지고 해군 해병대는 출결을 많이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지원을 했는데 합격을 안 시켜주더라고요. 이게 지원 거리가 울산에는 병무청이 없다 보니까 이제 부산까지 내려가서 지원을 해서 또 오고 뭐 체력 측정되면 또 내려가서 또 보고 이렇게 <laughs> 반복했었어야 돼요. 근데 제가 근 10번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군대 빨리 간다고 해서 지원을 했는데 벌써 이미 그때 당시에 저보다 늦게 지원했던 친구가 해병대 가서 상병으로 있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병무청에 있는 분들하고 좀 친해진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laughs> 처음에 예, 들어가면은 이제 공수특전부사관이라 해가지고 있었고, 옆에 이제 정보사령부가 있었고, 그리고 맨 끝에 해병대가 있었는데, 맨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특전부사 모병관이 일로 와봐라 해서, 야, 너 내가 자주 봤는데 뽑아주지도 않는 그 해병대를 왜 자꾸 지원하냐, 여기 지원해라.
또 왔구나 이렇게.
갑자기 그 정보사령부에서도 아니야 아니야, 여기로 와 일로 와 해서 여기 지원해. 그래가지고 딱 보니까 군대에 대한 지식도 없고 해서 정보사령부 하면 얼마 전에 촬영하셨잖아요.
네.
정보? 정보하면 좀 뭔가 컴퓨터를 할 것 같고 막 이렇게 그렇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 이런 부대는 갈 마음이 없다. 보자.
그쪽 IT인 줄 알았던 거예요?
예, IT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공수특전 부사관, 그래 한번 가보자.
<laughs>
그래가지고 지원을 했죠. 이제 지원하고 온 날 아버지에게 특전사라는 데를 지원을 했습니다 라고 하니까 친동생이 저랑 이제 한 살 터울인데 그러면은 같이 데리고 와라.
네. 네.
그래서 제 동생도 같이 지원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제 동생도 그 다음날 가가지고 원서 접수하고 그때부터 이제 아, 뭐를 하면 될까 하다가 이제 어차피 이제 운동을 해야 되니까 동생이랑 같이 아침에는 무조건 이제 산을 타러 올라갔고 산에서 이제 막 <laughs> 열심히 뛰고 턱걸이 당기고 운동하고 그리고 이제 쉬었다가 저녁 되면 또 학교 운동장 가서 운동하고 그렇게 이제 열심히 했어요.
아. 네.
열심히 하면서 헬스장은 도움이 안 돼요.
아니 왜 헬스장을 안 가시고?
왜냐하면 러닝머신 막 이게 뛰는 것과 도로라든지 산 타는 것과 이게 비교가 안 되거든요. 러닝머신은 폐활량, 심폐기능은 좋아질 수 있으나 계속 다른 쳇바퀴 돌듯이 이게 그렇죠.
아, 그래서 실제 산을 타고.
그렇게 하면서 준비를 했고 그때 당시에 제가 시험 볼 때는 필기가 굉장히 쉬웠어요.
네.
요즘에는 좀 아니죠. 근데 이제 문제는 체력이 굉장히 배점이 컸거든요. 그래도 다행히 부산, 경남 지역에서는 달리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제가 1등을 했어요. 제 동생이 3등하고 뭐 이렇게 해서 면접까지 보고 둘 다 같이 입대를 했죠.
아, 동기로?
네, 동기로 같이 입대를 했죠.
아, 그럼 공수특전 부사관을 지원할 때 이건 몇 년짜리로 가신 거예요, 처음에?
처음에는 다 똑같습니다. 부사관 자체가 교육기간 6개월 빼고 4년 의무복무 기간이거든요.
네. 네.
그 사이에 장기 선발을 해서 되면 그때부터 쭉 제가 전역하지 않는 이상은 쭉 가는 거죠.
일반 병사들은 논산에 육군훈련소로 가든 뭐 어디 보충대를 가든 막 이러잖아요.
네. 그렇죠.
특전사는 처음에 어디로 가게 되는 거예요?
저 때는 특전 교육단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특수전 학교로 입교를 합니다.
네. 네.
거기서 기본적으로 5주 동안 기초군사훈련이라 해가지고 제식이라든지 각개전투, 수류탄, 사격술 이런 것도 배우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3주 동안 공수교육을 받죠.
네. 공수교육.
공수교육이라고 하면은 강화훈련, 지상훈련을 2주 정도 하고 강화주 1주, 기본 4회 강화를 마치면 공수교육 이수를 합니다.
네. 그 사회라는 게 어디서 내려오는 거예요?
엄청 큰 비행기 있잖아요.
네.
그 로파일 2개 달린 거.
네.
그거 타고 이제 강화를 하거나 아니면 헬리콥터 이제 2개 달린 거 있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강화를 하거나 그렇게 하고 만약에 자산이 없으면 와이어로 연결된 기구를 띄우거든요.
네.
기구 강화를 하고.
기구라는 게.
기구 있잖아요. 바구니 달리고 이렇게 띄우는 거.
예, 예, 예.
아, 그럼 어쨌든 공중에서 뛰어내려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무조건.
일단 입교하고 한 달 조금 넘어가고 뛰어내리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게 이수를 해야 특전사가 되는 조건이 갖춰지는 거죠.
네, 아,
예. 강하자들이 이게 쭉 이어지기 때문에 공중에서는 부딪히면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래서 약속이 있어요. 서로 강하자가 마주보게 되면 서로가 우측 거를 잡아당겨야 돼요.
아, 예, 예, 예.
그럼 우측으로 이렇게 싹 돌아가면서 비켜나가거든요. 근데 또 그런 거 있잖아요. 동기 중에 꼭 한 명씩은 좀 이제 어리버리한 친구들도 있고.
고문관이요?
예, 제가 진짜 뛰어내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친구가 하늘에서 서로 보고 쳐다보고 있는데 얘가 계속 날 보면서 웃는 거예요.
예,
이렇게 씨 웃으면서.
예, 예,
근데 보면 안 되잖아요. 마주 보면 안 되잖아.
예.
굉장히 그 웃음이 살 떨렸거든요. 그래서 야, 땡겨, 엄청 땡겨 하는데 계속 씨 하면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청 막 땡기면서 제 허리를 접은 적이 있거든요. 제 엉덩이 밑으로 그 친구의 카나피가 엉덩이로 쑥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이게 부딪히면은 낙하산이 엉키고 서로 되게 위험해지는 거죠.
되게 위험하죠. 엉키는 사람들을 봤어요. 강하자들을.
예,
엉키게 되면 이게 낙하산이 두 개 합쳐져 있기 때문에 하나가 죽어요.
예,
떨어지면서. 그래서 하나가 죽고 또 빠르게 떨어지다가 또 하나가 죽고 이렇게 엄청 빠른 속도로 이제 떨어지거든요.
예. 떨어지게 되니까. 그런 상황이 돼서 부딪혀서 서로 낙하산이 엉켰다.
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라고 또 훈련 받아요?
그때는 고도가 만약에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 주낙하산을 풀 수가 있는데, 근데 웬만한 강심장 아니고는 어떻게 이게 풀겠어요, 이거를.
네. 강심장 아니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도가 어느 정도 위에가 있어야 이게 고도를 이런 상태에서 피면 펴봤자 예비 낙하산을 피는 시간이 늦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좀 위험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좀 판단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네, 네, 네.
아. 공수훈련이라고 하죠. 뛰어내리는 거를. 이 훈련을 받는 목적이 어떤 상황을 대비하기 위한 훈련이에요?
이 공수란 자체가 침투 훈련이거든요.
네, 네, 네,
유사시에 위로 넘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들어가긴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나름대로 침투 수단이죠.
네,
공중은 강하에서 이제 낙하산으로 하는 거고, 바다로 침투할 때는 또 바다로 침투하는 나름대로의 그게 있고, 육지로 침투하는 또 그런 게 있고, 무조건 어쨌든 공수교육은 이수를 하는데 부대별로 그런 루트가 다 임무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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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공수부대에서는 공수훈련만 받아요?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뭐 바다로 들어가는 거, 육지로 들어가는 거 이것도 다 받아요?
다 배우죠. 제가 강화조장이라고 하면 점프 마스터거든요. 이제 행동 절차를 해서 이제 강하를 시키는 사람인데 그 조장 교육이 따로 있어요.
네, 네, 네. 그 영화에서 보면 옆에 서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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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분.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막 밀어버리고 막 무서워하는 친구 있으면.
<laughs>
왜냐하면 우리가 떨어져야 될 그 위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항공기가 이렇게 지나갈 때 바람에 따라서 여기서 뿌릴 수도 있고 여기서도 뿌릴 수도 있고 뿌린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리고 비행기도 계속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그렇죠.
네,
쭉 가는 상황에서 하나씩 이렇게 뿌리잖아요.
네,
나가야 되는데 만약에 내 앞 강하자가 멈칫해가지고 멈춰졌어요.
네, 네,
그러면은 그만큼 간격이 벌어지는 거고, 그럼 뒷강하자는 점점 더 멀어지거든요.
네. 점점 더, 네.
그러면 맨 뒤에 있는 뒷강하자는 진짜 산에 가 걸리고 막 그래요.
<laughs> 어,
나무에 걸리고 진짜 뭐 공동묘지에 떨어지고, 그러면 거기서 진짜 나무에서 대롱대롱 매달리는 경우도 있고, 회수해가지고 오는데 막 몇 킬로씩 막 걸어와야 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거든요.
네,
그리고 어차피 항공기는 쭉 지나가야 되는데 이게 기름이 많이 들잖아요.
네, 그쵸.
그게 또 세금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게 계획된 대로 바로바로 풀어야 되는데 한 명 때문에 그냥 공패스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 기름값이 그만큼 또 낭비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엄청 욕 얻어먹죠.
예.
또 머리 막
생전 비행기에서 안 뛰어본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다 안 때려봤죠. 네.
근데 이거를 태어나서 처음으로 군대 들어갔더니 한 달 반 있다가 갑자기 뛰어내리게 돼요. 이거 뛰어내리게 되나요? 아니면 <laughs> 무조건 멈칫하나요?